<laughs> 우리 팀 팔 다 짧은 거 봐. <laughs> 제일 긴 게 바드야. 어? 딥롤이 우리 팀 사이온 트알님이라는데? 안전벨트 매야겠네. 오! 화끈하구만 사일러스 역시. 아니? 야, 이 자식아! 나 돌진기가 두 개가 있는데 그걸 맞겠냐고. 에헤이, 그건 아니지. 이거 라인 밀고 집 가면 되겠다? 어? 이게 안 먹어지네? 에헤이, 그건 아니지. 1대1 할게. 이길만 해, 나. 사일러스가 안 보이긴 하는데. 먹고 싶다. 오! 사일러스 여기. 사일러스 여기. 오케이. 아! 으아! 쉣!
적을 처치.
나이스. 아, 든든합니다. top이 든든해요. 응! 붙어는 보는 중. 어, 끊어, 끊어. 좋은데? 나이스. 좋은데? 아, 여기까지야? 오케이, 여기까지야. 괜찮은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아, 뭔가 좀, 한 번만 해줘. 까! Oh my god, 세상에 incredible. 그냥 좆됐다. 왔어, 왔어. 도와주러 왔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정신 차리자. 뒤늦게라도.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자, 얘들아. Bottom 쭉 밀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학살 중입니다.
뭐? 안 좋은 것 같은데요?
나 트할 형님 에어본 지렸습니다요. 난 다 만들어진 밥상에 그냥 숟가락, 진짜 숟가락만 올렸어 나. 얘들아, 우리 이거 미는 게 맞아. 뭐 안 해도 돼. 아, 이게 왜 자꾸 맞지? 왜 이렇게 제 Q가 사거리가 긴 거 같지? 갈만한데요? 좋은데? 까비. 요건 해야지. 이거는 너무 빨렸는데? 아, 이즈 이분 전 시즌 전전 시즌 체리요? 잘 버텼네! 어쩐지 나는 내가 개 못하는 줄? Q 사거리가 더 길다니까? 잠깐만. 맞불 작전이 안 됐는데? 버리자, 버리자. 나이스, 나이스. 살기만 하면 되잖아. 땡겨! 뭐 안 되나 더? 아, 부활하는구나 이러면. 근데 잡긴 했어야 됐어, 이즈리얼 제압이라. 이러고 뭔가 좀 패잔병들을 잡아대는 그런 그림은 안 나올라나? 아! 아! 어? 잠깐만요. 미드 볼 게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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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해줘, 해줘! 가는 중, 가는 중, 버텨봐. 나이스! 와! 지켜줄게! 아무도 안 맞아주냐, 어떡해! 트할 형님, 저만 봤습니다요. 우리 팀들은 아크샨 궁 맞아줄 생각도 안 했는데 전 봐드렸습니다요. 어? 갈만한데? 걸려라. 나이스. 오, wow. Wow. 다다다다다! W 한번 씹어주고. 나이스! 와, 바드 Q! 갑시다요. 우리 둘이면 충분해. 난 왜 온 거죠, 그럼? 괜찮아요. 트할 형님이랑 같이 산책했다. 그래, 이제 우리 팀도 자립을 하는구나. 혼자서 걸음마를 뗄 줄 아는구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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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얘들아, 나 도움!
아, 미안하다. 바드궁은 조금 욕심이었겠지? 미안하다. 근데 아, 이제 떴다. 이즈한테 일단 궁 썼어. 예! 어허? 제발. 까비. 어? 아니, 아, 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괜찮아, 괜찮아. 아타칸 먹었어. 걔인데? 어? 나도 도망가. 호호! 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나이스! 야, Gate of Babylon! 아, 나이스! 아따, 시원시원하구만, 그냥. 끝난 거 아닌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형님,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바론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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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오, 도망가, 도망가, 나이스! 와, 따, 막, 좆될 뻔했네. 휴! 가볼까? 나이스! 어어어어어. 잠깐만, 나도 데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지 잘하네. 맞아보니까 좀 아프긴 하네요. 얼얼하네. 하지만 게임 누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게임 이기는 법은 내가 더 잘하는 것 같네요. 요런 게 좋아, 요런 게 좋아. 야, 어? 멈칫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아, 플래시 에바지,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건. 여기까지 하고 뺄게요. 좋았습니다. 포션 그냥 빨고 먹을게. 아, 비껴치기. 이러고 집 갈까? 이거 나 수학이나 싸울게. Legend tactic 발생. Oh God. 아, 아. 아. 아파 죽겠네, 그냥. 고통스러워. 교전을 걸어줘. 아, 방금 싸움 걸어보지.
아, 뇌정지 왔다. 정신 차려. 뭐 하는 거야 방금. 좀 끔찍했어. Horrible. Disgusting. 이딴 실력으로 지금 방송을 켜? 정신 안 차려? 저거 쌓은 거 사라지고 들어가고 싶거든요. 아, 이게 꽃으로.
운명의 강이여, 위대함으로 이끌소서.
아파 아파. 아니 왜 이게 죽냐? Horrible. Disgusting. 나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못하지? 잠깐만 정신 차려! 징크스? 다이브 되나요?
학살 중입니다.
수고하세요. 잡을만 변이 그런 거 고려해도 해봐 봐라. 해보자. 아, 쉣. 아, 미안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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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빨리 도망가야 돼. 놀라운 건 아직까지도 기회는 있다는 거임. 내 기필코 버스 타리라. 상민백?
좋지. 제 제격인 덩치 큰 녀석이
아, 내 잘못인데 자꾸 남 탓하지 마. 뽀뽀 서포 잘못 아니야. 내 잘못이야. My fault, my fault. 근데 난 뽀뽀 서포 싫어. 내 잘못은 내 잘못인데 난 뽀뽀 서포 호응 못하겠어. 딴 거 했으면 좋겠어. 날 만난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생각하겠지? 난 닐라 싫어. 다른 원딜 했으면 좋겠어. 똑같은 생각이겠지? 그래, 내 잘못이다. 내 잘못이야. 내가 쓰레기처럼 해서 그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버스 기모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어? 구하러 가는 척하면서 블루 자연스럽게 챙겨 먹어주고 티 안 나게 먹는 게 포인트. 세상에 이런 것도 원딜러라고 CS 주는 거 봐. Nice. Oh God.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후! 나이스! 이걸로 버스비 정도는 지불이 됐을까요? 이 정도면 무임승차까지는 아닐까요, 여러분들? 아니야, 아직도 무임승차야. 정신 차려. 너 지금, 어? 지금 아까까지 버스에 토해놨던 거 그거 치운 것 뿐이야. 너 지금 아직 돈 안 냈어, 이 자식아. 정신 차려. 아, 빙화는 도저히 못 사겠어. 내가 원딜러라서. <laughs> 버스 타는 놈이 사는 게 맞는데 원래는. 심지어 캐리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사고 있는데. 좋은데? 바로 가자고. 설거지 내가 할게. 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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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득. 대포야 미안하다. 너도 사람 가려서 먹히는구나. 나한테는 먹히기 싫었나 보네. 와, 견제 봐라. 아, 야, 얘네가 감전을 터트린, 와, 갈게. 가는 중. 더 가볼까요? 나이스. 이야, 제제 수고하셨습니다. 버스 감사. 맛있다. 맛있어. 아, 진짜 개 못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야미. <laughs>